안녕하세요, 운맹입니다. 오늘 아침 걸이대 모습입니다. 지금은 새벽, 새벽 아니죠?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이렇게, 어머나! <laughs> 이렇게 어, 예쁘게 색깔이 들어왔어요. 사실은 좀 걱정돼가지고 여기저기에서 막 춥네, 서리가 내렸네 해가지고 운맹이 건 어떤가 하고 이렇게 걸이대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지금 빨리 챙겼어요. 캠핑장 가갖고 이른 새벽에 <laughs> 아이들 어떤가 좀 봐보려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자, 아이고, 제가 맨날 너무 이쁘다 하는 그 로제입니다. 아, 로제가 너무 이쁘죠? 와, 색깔도 이쁘고 뭐 하나 뭐, <laughs> 뭐 나무랄 게 없어요. 근데 이제 화분이 작아가지고 얼굴이 찌그러져 있잖아요. 이거 화분을 조금 키워야 될 텐데 지금 맨날 시기만 보고 있습니다. 진짜 키워야 되는 게 맞나? 이게 키-, 화분 키우면 걸이대 이제 못 있어요. 이거 데리고 와야 돼요. 근데 맨날 보고 싶으니까. 와, 세상 네온라이트 좀 보세요. 아이고야, 얘네 얼마 전에 또 장마철 여름 장마 같다 하고 제가 빵떡이가 됐다 하고 보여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저렇게 또 그 사이에 다져져 가지고 예쁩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어, 레드 오렌지. 어, 색깔, 색깔은 엄청 환상적이진 않아요. 음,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라즈아가라든지 뭐 라조야 뭐 이런 아이들, 그 주황색으로 물드는 아이들 있죠? 딱 그런 느낌입니다. 저 아이가 이름이 레드 오렌지면 분명히 레드빛을 띄워줄 텐데요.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자, 와, 수아 좀 보세요. 못 살아. 와, 근데 수아 피부결 좀 보실래요? 와, 저렇게 맨질맨질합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근데 잎장에 색이 들어오려고 얼룩이 덜룩이 돼 있는 게 보이신가요? 오, 세상에. 어, 그래도 너무 이쁩니다. 오, 여기 안쪽에 여기는 조금 빛을 덜 받아서 그런지 조금 초록초록하네요. 음, 자, 시프러스, 시프러스 맨날 이쁘다 하죠? 와, 상하기가 얼굴도 커지고 색깔도 이쁘고 고맙게도 잎장도 뭐 크게 뭐 손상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아, 이쁩니다. 자, 요거는 트와일라잇. 이거 기대해보라고 하고 키워보라고 했었는데, 음, 뭐랄까, 둥근잎 비치 후리대하고 조금 다르게 좀 더 여성적인 그런 예쁜 꽃 모양이 또 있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어, 자, 여기 스피드 범프. 오, 제 물 엄청 고팠는데 어제 아침에 새벽, 아이고야, 새벽에 살짝 비가 왔었는데, 음, 빗물을 거의 뭐 못 먹은 느낌이에요. 자, 우리 집 최고 빵떡이 <laughs> 캐미솔입니다. 캐미솔. 자, 얘는 뭐 다져지는 <laughs> 느낌보다는 살아있거라. <laughs> 할 말 없다. 할 말이 많지만 할 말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오, 저 안에 그 잎꽂이, 저게 자구였는지 잎꽂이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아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음, 달리아 로즈입니다. 오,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그죠? 음. 자, 요거는, 요거는 이 올, 올, 올해 사월 이쯤에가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음, 아레나스거든요. 네, 지금도 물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데 그때가 최고 절정의 그 예쁜 살구빛을 내줬던 어, 그 아이입니다. 아레나스, 아레나스. 어큐라. 아이고야, 어큐라 예쁘게 꽃 모양으로 음, 조금 이렇게 잎이 하늘을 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예쁜 꽃 모양처럼 보이네요. 사람이 욕심이 이렇게 거, 과해진다니까요. 처음에 삼두도 그때는 괜찮았는데 이제 얼굴이 예뻐지니까 그 옆에 한 두 송이 정도 더 놔두고 싶은 <laughs> 합식하고 싶은 이런 욕심이 생기네요. 자, 이 아이는 어, 그 아이입니다. 로스코프. 자, 이 아이 가을에 그 추석 때 비 막 엄청 왔잖아요. 그때 이렇게 빵떡이 된 아이예요. 어, 여름까지 잘 있었는데 그때 빵떡이 만들었습니다. 근데 옆에 그 뭐지 자구들은 이렇게 아주 이쁜데요. 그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 이 아이가 확실히 에오니움이 동형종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찬바람 불고 나서부터 저렇게 좀 아이들이 성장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음, 이쁘죠? 실크베일입니다. 실크베일. 잎장 좀 보세요. 색깔 좀 보세요. <laughs> 와, 요거 박하장이 저렇게 끝잎장에 물이 들어옵니다. 오, 이쁩니다. 맨날 저 구석에 있어갖고 제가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죠. 언제 한번 빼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더스티로즈 변이금. 자, 이거 변이금 찾는 분 계셨어요. 음, 변이금. 아, 이쁩니다. 와, 분지한다, 분지한다. 그래, 내, 내가 잘못된 게 아니었어요. 그죠? 요거 분지하는 것 같죠? 음, 분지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요렇게. 우와, 미니벨 금도 제가 그때 여름 쯤에 그 한번 보여드렸어요. 되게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얘를 갖다가 그 창틀에다가 오는 햇빛 다 받았다 하고 보여드렸어요. 그때 쇼츠에 그 아이가 이 아이예요. 확실히 미니벨은 어, 햇빛이 좀 있으면 물이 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그 옛날에 여수, 여수에서 봉개동에 있는 <laughs> 다육농장에서 구매했던 미니벨이에요. 음, 자, 이거는 프릴수연. 아직까지 프릴수연과 일반 수연이를 어, 이 모습으로는 구분을 할 수 없겠죠? 이 아이는 그렇지만 프릴수연 이름을 달고 왔습니다. 자, 홍매화, 홍매화. 어. 자, 우와, 염자가 저 빨개집니다. 빨개집니다. 요즘에 막 염자가 꽃이 안 필 텐데 핀다 하고 영상 봤거든요. 어, 저 우리 애기는 한 삼 년은 넘게 키워야 되겠죠? 아직 저렇게밖에 안 되니까 사이즈가. 음. 자, 이렇게 저기 저, 저 안쪽에도 있는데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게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쿠도히나. <laughs> 이렇게 물이 들어왔네요. 이 정도 물이 들어왔어요. 맨날 죄송해요. 이거 사진 올려드린다 해놓고 업로드할 때 뭐가 그리 바쁜지 업로드하기 바쁩니다. 이거 편집을 후딱 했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기필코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쿠도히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아이고야, 아이고. 봐봐요. 수면 잠옷 입고 왔어요. 추워가지고. <laughs> 자, 요거 와, 예쁘게 솔방울처럼 모았네요. 요거는 금작, 금작. 어, 생장점이 요렇게 색깔이 빡 들어와야 되는데 빡 안 들어와요. 그죠? 누가 봐도 그 딸기잼 묻혀놓은 것처럼 그렇게 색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어. 아이, 그래도 이쁩니다. 자, 저쪽 바쁘니까 저쪽 걸이대 가볼게요. 땡그리 걸이대에 넘어왔습니다. 아우, 땡글땡글한가요? 땡그리 걸이대는 계속 색깔을 많이 내주진 않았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제법 색깔이 들어왔구나, 알록달록하구나 이게 느껴지네요. 자, <laughs> 지금 보시면 제일 첫눈에 그 사로잡는 아이가 이 아이였어요. 이게 화이트 엔젤이거든요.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화이트 엔젤이라는 아이하고 클로이라는 아이하고 품종이 같은 아이라고 합니다. 이제 수입돼서 올 때 이제 화이트 엔젤이라는 이름을 또 이렇게 달고 왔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어쩐지 얼굴이 똑같은데 이게 다르다고 이제 이런 의문점이 있었는데 그걸 농장 사장님한테 듣고 나서 아하 하고 무릎을 쳤다는 어, 그런 <laughs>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굉장히 맑아지네요. 이렇게 여기는 거의 녹빛이 별로 안 보이죠? 근데 이제 이 안쪽에는 조금 조금 민트빛의 예쁜 녹빛이 보입니다. 어, 저는 이런 색도 좋아하고 이런 색도 좋아합니다. 어, 화이트 엔젤이 너무 환상적으로 이쁘네요. 자, 그리고 제가 맨날 보여드리는 이 브론즈 금 요렇게 있고, 자, 이 아이가 이제 색깔이 조금 이쁘게 들어오려고 하네요. 이게 블루 민트라는 아이인데 어, 이게 소, 농장 사장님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키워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여름 동안에 이렇게 나풀나풀한 잎장 이제 어, 정리가 되면서 가운데서 똘똘하게 아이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눈에서는 그 아직 이쁨을 보지는 않을 겁니다. 못할 겁니다. 어, 근데 운맹이는 이 아이의 못생긴 과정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보고 있다 보니까 이뻐진 게 보입니다. 자, <laughs> 자, 요거 이 아이가 에벗입니다. 에벗이 겨울 되면 이렇게 찬바람 불면 좀 살이 빠지더라고요. 어, 이렇게 조금 찌글찌글해지는, 음, 그러면서 빨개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초록초록해도 굉장히 싱그럽고 이뻤던 어, 그런 아이예요. 자, 옆에 오렌지 퀸. 오, 조금 물이 들어오니까 여기 조금, 조금, 조금. <laughs> 자, 요거 립스틱 보톡스 미인이랑 음, 자, 간주, 간주 색깔 이쁘고요.
자, 요거 화이트 팜은 어, 그냥 화이트 팜인가 보다 하고 알아볼 수 있는 정도. <laughs> 자, 사랑미니 색깔이 이렇게 이쁘고요. 자, 사랑미 연지곤지 모양 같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아이들 중에서 어, 색깔 좀 다르고 하니까 다 어, 다른 것 같아요. 뭐 베이비핑거도 실제로 보면 이것보다 이제 모양은 작지만 베이비핑거, 뭐 사랑미인, 그다음에 뭐 연지곤지 뭐 이런 아이들이 조금 모양새가 비슷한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아요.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게 교배종이니까 그러겠죠. 오, 자, 이렇게 지나보고 헤라, 어우, 헤라는 예쁘고요. 어머나 세상에 짭뚱해졌어요. 헤르미온느, 헤르미온느가 엄청 짭뚱해졌어요. 그 농장에서 헤르미온느를 보고 왔거든요. 와, 색깔이 이 연두빛이 이제 걔는 묵둥이겠죠? 그러니까 연두빛이 그 녹빛이 없, 없이 굉장히 맑은 레몬빛, 레몬빛이 이 베이스더라고요. 바탕이 레몬빛이었어요. 레몬색에 저렇게 이쁜 핑크색을 같이 갖고 있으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헤르미온느, 저는 이제 아마 내년쯤에나 볼 수 있을까 싶습니다. 나이를 먹어야 되겠죠, 다육이는. 자, 요렇게 요거는 어, 집시 무지금. 자, 수연이, 어, 수연이 그냥 여전히 잘 있습니다. 예쁜 꽃 모양을 내주고 있네요. 수연이. 음. 자, 이렇게. 오, 이 아이가 지금 아픈 건지 아니면 흙갈이를 할 때가 됐는지. 근데 사실은 지금 분갈이 할 때가 되긴 했어요. 음, 여기서 계속 지금 벌써 여러분들이 본 것만 해도 아마 이 년일 거예요. 음, 자, 알사탕. 아니, 미울? 어, 뷰티 미울이었죠? 어, 순간적으로 헷갈렸어. 오, 뷰티 미울. 동글동글, 동글동글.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이거, 이거, 음, 탑레드. 아니, 레드탑. <laughs> 똑같긴 해도 그래도 정확하게 불러드릴게요. 어, 레드탑. 어, 예, 이쁩니다. 자, 여기 이거 드보라. 오, 드보라가 이제 또 맑은 연두빛을 또 내주고 있는데, 오, 물이 드니까 그 찐초록에서 맑은 연두빛을 내주네요. 드보라가 아주 이뻐요. 자, 이거 샹그릴라 요 지나가 봅니다. 자, 요거 마가렛도 지나가 봅니다. 자, 요거 요거 이거 마제스티 피치, 마제스티 피치, 앙블리. 자, 멕시코 폴덴시스. 제가 얼마 전 어느 영상에서 멕시코 폴덴시스를 봤는데 제 거랑 똑같은 수형을 봤거든요. 아마 그쯤에 저랑 같은 시기에 구입을 하지 않았을까. 이게 수입이 됐었거든요. 정확하게 삼 년 전에 그 구월 이십칠일인가 어, 제가 그 돼 있더라고요. 그 스피드 다육에서 음, 추석 그쯤에 그 멕시코 폴덴시스랑 어, 멕시코 자이언트, 그 다음에 그 에케베리, 어, 저기 약간 창처럼 생긴 에케베리아 네 종 해가지고 어, 해, 그 뭐지? 어, 뭐 핑크 앙코르, 뭐 불꽃, 뭐 이런 아이들, 어, 수입종이라 해갖고 판매한 적이 있는데, 어, 제 거랑 똑같은 수형의 모양을 본 적이 없는데 그걸 보니까 어, 같은 날 사셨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laughs> 이게 추억에 젖어가지고, 어, 추억 얘기를 맨날 하죠. 어, 와, 신데렐라가 이제 이뻐진다. 어머나, 진짜 이, 이 지금은요 핑크빛을 엄청 돌아요.
오, 이러니까 이쁘다고 하는구나. 어, 신데렐라가 그렇게 이쁘다고 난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로 이쁘긴 하네. 음. 자, 요거 블루 엘프. 자, 블루 엘프. 지금은 조금 주황빛으로 물이 든 것 같지만 얘가 이제 조금 더 진해지면 환상적이랍니다. 자, 저쪽에 이제 몰라코. 몰라코까지. 몰라코는 이 계절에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네요. 다들 울긋불긋한데 째아이만 초콜릿 색깔이어가지고, 그죠? 자, 이쪽에서 바라본 프릴걸이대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 <gasps> 세상에, 아이고야, 이쁘다. 진짜 이쁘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땡그리 아이들도 소식 한번 전해봅니다. 어이구, 이쁘다. 요거 소울 하트입니다. 그죠? 이쁘죠? 제가 이쁘다고 맨날 맨날 했는데 저게 뭐가 이뻐? 그랬었죠? <laughs> 근데 진짜 이쁘죠? 음, 어, 이게 소울 하트예요. 소울 하트. 음, 색깔이 진짜 그 끝입장부터 물이 살짝 이렇게 들어오는데 손톱도 예쁘고 이 아이가 너무너무 이뻤답니다. 자, 이제, 이제 너무 이쁜 모습을 이제야 보여드리, 보여주네요. 그쵸? <laughs> 아, 그래도 얘 추웠다 추웠다 했는데 어, 이 아이들 정말 그냥 어, 그 맨날 그 오돌오돌 떨면서 어, 다육이들은 오돌오돌 떨어야 어, 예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항상 그러셨는데 진짜 그런 느낌입니다. 오돌오돌, 오구야 이쁘다. 핑크베리도 너도 이뻐지네. 오돌오돌 떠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아주 이쁘긴 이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헤라까지 다 요거 요, 요 놈, 요 놈만 좀 오게 튀네요. <laughs> 이것도 이 큰 이 아이를 좀 낮춰갖고 같이 모아갖고 심어야 되는데 지금 걸이대 아이들 음, 분갈이할 그 신경을 못 쓰고 있어요. <laughs> 키핑장 애들 신경 쓰느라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걸이대 소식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이 아이도 엄청 이쁘죠? 오, 세상에. 내 건데 이쁘네 진짜. <laughs> 자, 아침부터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